Finally, we blew our fears and angers. All the desires and dreams are here. Right at this moment, I can only feel a breeze. Nose and bit collides. Heart goes down under. It fits right like a skinny jeans on my legs. Make the arch, hold it tight. Because that feels right.
하고 컨실러로 잡티들을 조금 더 가려줄게요. 이렇게 하는 김에 약간 좀 하이라이터 느낌 주듯이 콧대에도 발라줬습니다. 한번 문대지 않고 톡톡톡톡 커버를 해줄게요. 저는 커버가 조금 많이 돼야 하는 피부이기 때문에 문대지 않고 살살만 톡톡. 밝은 컬러에 이거 브로우 컬러로 색깔을 바꿔줄게요. 근데 요즘 이렇게 머리 뿌리가 자라가지고 많이 스트레스예요. 원래 이제 어두운 머리일 때는 머리가 자라는 건지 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밝은 머리를 하면은 뿌리가 자라는 게 너무 빨리 보여요. 코 쉐딩 먼저 해주고 이제 턱선을 그어보실까요?
자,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색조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에스쁘아 팔레트예요. 가장 먼저 이거는 이제 치크 컬러인데 이게 베이스 컬러로도 예뻐가지고 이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 깔아줄게요. 전 요즘에 눈두덩이에 깔 때 이렇게 넓게 옆에까지는 좀 이렇게 넘어와서 깔아줘요. 그리고 언더에도 유분기도 제거해주고 이제 색감 발색을 주기 위해서 언더도 쭉 훑어줄게요. 자, 다음에 핑크 색깔 글리터 펄을 발라줄 건데 눈두덩이 전체랑 애교살에다가 올려줄게요. 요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펄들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딱 여기까지 해주면 되게 베이지 핑크 느낌? 아, 베이지 핑크보다는 약간 베이지 로즈 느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는 조금 포인트가 되는 컬러를 눈 두덩이 쌍꺼풀 라인 쪽 위주로 발라줄게요. 라인 안쪽으로 발라주다가 이렇게 약간씩 위로 올라가서 그라데이션. 이번에도 옆으로 넓게 퍼뜨려서 이 컬러가 발색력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냥 한번 톡톡 묻히고 나머지 여분으로 쓸어주는 느낌으로 해줘서 좋을 것 같아요. 언더는 일단은 안 하고 이렇게만 해주고 아까 맨 처음에 썼던 베이스 컬러를 다시 한번 묻혀서 약간 좀 경계가 진 부분에다가 이렇게 풀어주는 느낌으로 다시 덧발라줄게요. 아이라인은 오늘 약간 버건, 약간 붉은빛이 감도는 브라운 컬러 펜슬 라이너로 먼저 그려줄 거예요. 속눈썹 가까이 메꿔주듯이 채워주다가 꼬리 먼저 좀 빼줄게요. 꼬리는 오늘 좀 두껍게 위로 이렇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빼준 다음에 제가 아까 언더를 비워놨잖아요. 지금 언더 삼각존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삼각존은 여기 있는 두 가지 컬러를 믹스해서 써줄게요.
언더도 마찬가지로 이 눈 언더 라인을 조금 따라서 이렇게 약간 좀 둥글게 삼각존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뒤에가 조금 더 두껍고 앞으로 갈수록 속눈썹하고 최대한 가깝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삼각존 부분에 이렇게 붉은 컬러를 해주는 걸 좋아해요. 눈이 어 약간 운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약간 화려해 보이기도 하고 되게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삼각존을 채워주니까 확실히 눈이 조금 더 이렇게 트여 보이는 효과가 들죠. 조금 더 라인을 또렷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꼬리 라인만 조금 더 또렷하게 빼줄게요. 아까 그렸던 그 라인을 너무 막 꽉꽉 채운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 라인대로 조금 더 얇고 또렷하게 라인을 빼주는 느낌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요런 사선 브러쉬에다가 여기 있는 브라운 컬러를 좀 묻혀가지고 이 눈썹 뒷부분을 조금 더 길게 연장을 시켜줄게요. 약간 좀 아래로 처지게 이렇게 빼줬어요. 그리고 살짝 조금 이렇게 메꿔줄 필요가 있는 부분에도 컬러를 이렇게 칠해줄게요. 이렇게 쓰던 섀도우 팔레트랑 눈썹 컬러 맞춰주면 되게 통일감 있고 괜찮더라고요. 해주고 같은 컬러로 애교살도 조금 이렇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해주고 언더 쪽도 저는 언더 쪽 바를 때 솔을 이렇게 세워가지고 발라주면 조금 더 잘 발리더라고요. 자, 마스카라 다 해줬으면 다음으로는 블러셔를 해줄 건데 아까 처음에 썼던 그 베이스 컬러 있죠? 그걸로 블러셔를 해줄게요. 이게 컬러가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가지고 딱 눈에 띌 수 있게 얼굴 앞쪽 위주로 톡톡톡톡 해서 발라줄게요. 약간 좀 누디한 로즈 메-, 립을 발라줄게요. 이거를 먼저 이 컬러가 승무원 분들이 많이 바르는 컬러라고 하는데 확실히 되게 좀 청순한 느낌을 주는 그런 컬러 같아요. 일단은 요렇게 조금 로즈빛을 깔아준 다음에 오늘은 글로시한 틴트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해요. 요거는요, 어퓨의 과즙팡 틴트라고 해서 유리알 같은 입술을 만들어주는 틴트예요. 요거를 입술 안쪽 위주로 좀 발색을 해줄게요. 반짝반짝해. 요거 단독으로만 바르기에는 조금 뭔가 컬러라든가 그런 게 어, 뭐라고 하지? 이거 단, 이거는 단독으로 바르는 것보다 확실히 다른 컬러가 레이어드해서 바르는 게 예뻐요. 진한 컬러이기 때문에 확실히 포인트로 주기 좋은 느낌? 탱글탱글한 입술. 자, 이렇게 해주면 오늘 제가 준비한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스타일링한 모습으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그럼 안녕!
Finally, we blew our fears and angers, all the desires and dreams are here. Right at this moment, I can only feel a breeze.